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파주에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파주에 있는 단독주택이지만 초입에 있습니다. 제1자유로와 제2자유로를 단지 바로 앞에서 진입을 할 수가 있어서 일산이라든지 서울로의 출퇴근이 굉장히 편리한 위치였습니다. 심학산 자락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이 근처에 있는 단독주택들이 주변에 이제 공장이나 창고가 있는 경우도 꽤 많았고 벙커 주차장이 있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벙커 주차장이 있는 경우는 언덕이겠죠. 언덕이 있으니까 레벨이 있어서 벙커 주차장이 있었는데요. 오늘 이 집은 벙커 주차장은 없습니다. 평지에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공장이나 창고가 없고 단독주택들로 모여 있어서 포근한 느낌이 나는 그런 주택이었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집인데요. 모두 두 채를 분양 중에 있습니다. 이 왼쪽 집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왼쪽 집은 1층부터 막힘이 전혀 없습니다. 이 앞집에 마당 쪽으로 창이 나 있어서 1층 거실부터 그리고 2층, 3층 전혀 막힘이 없어서 저 한강까지 다 보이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은 이 오른쪽 집을 소개를 할 건데요. 얘는 1층 저 거실 창은 보시면 이 앞집에 있어서 여기에 막혀 있어요. 하지만 2층이나 3층에 올라가시면 막힘이 없습니다. 보시면 2층에서는 앞집을 이렇게 봐도 막히지가 않아요. 근데 제가 이 집을 소개하는 이유는 제 개인적으로 이 집이 훨씬 더 포근한 느낌이 듭니다. 지금 저 집들이 예전에 입주를 해서 나무를 심어 놓으신 게 있어서 그런지 훨씬 더 포근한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마당도 이게 훨씬 더 넓어 보여요. 근데 사실은 왼쪽에 있는 마당이 0. 몇 평 정도? 뭐 그 정도 약간 더 큽니다. 여기 파라솔도 이렇게 있는데요. 이것도 기본 옵션입니다. 얘는 지금 크기도 굉장히 큰데요. 태양열로 해서 안쪽에 조명도 들어와요. 그 시간도 맞춰서 설정을 할 수가 있고, 이제 해가 돌아가면서 이제 그늘이 없어지겠죠. 근데 얘는 이 위치도 조정이 가능합니다. 바람 불고 쓰러지지 않고요. 이 안쪽에 요 시멘으로 해서 안쪽에 묻어놔서요. 300kg 정도 그 하중으로 묻어놨다고 하네요. 바람이 불거나 그럴 때는 접으면 되고, 제가 이거를 돌려봤어요. 펴보는데 많은 힘이 들어가질 않았습니다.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고, 마당은 이렇게 넉넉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 전기 콘센트는 여기 2구가 안쪽에 있었어요. 근데 수도는 보이지 않습니다. 수도는 제가 요 앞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집은 대지 면적은 85평이고요. 전용 면적은 40평입니다. 다락 면적을 포함해서 실사용 면적은 55평 정도가 되고요. 목조 주택으로 지었습니다. 그리고 외장 마감은 스타코와 징크로 마감을 했네요. 현재 준공 전인데요. 주차 구획선은 여기 하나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이 앞쪽까지, 이쪽 앞쪽까지 하면 세대별로 두 대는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도시가스와 상수도가 인입이 되는 기반시설이 잘 갖춰진 지역이었습니다. 현관문 들어가기 전에 오른쪽에 보일러실이 외부에 있는데요. 여기는 현재는 번호키로는 설치되어 있지 않아요. 근데 여기를 번호키로 바꾸시면 이 단독주택의 단점이 택배를 받을 곳이 없는데요. 여기를 번호키를 설치를 해놓는다고 하면 택배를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생기겠죠. 그리고 이 집은 보일러가 나비엔 1등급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3층에도 보일러가 한 대로 별도로 있습니다. 모두 합쳐서 두 대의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 마당에 수도는 없었지만 이 안쪽에 수도를 빼놨어요. 이제 마당에 있으면 겨울철에 동파가 될 수 있는데요. 마당에 필요한 물은 여기서 호수를 연결해서 저 앞쪽으로 마당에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영상을 소개하겠습니다. 방화문이고요. 이제 기본이죠. 번호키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실은 작은 크기도 아니고 큰 크기도 아니고 한 적당한 크기 같습니다. 신발 수납장은 오른쪽에 세 칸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망입 유리로 되어 있네요. 삼연동 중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단독주택들은 이 일괄 소등장치가 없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오늘 이 집은 일괄 소등장치까지 잘 되어 있네요. 정면에 들어오시면 이 주방과 거실을 살짝 분리를 해놨습니다. 이 왼쪽에 이렇게 넓은 거실이 있고요. 이 집은 1층 면적은 약 21평 정도가 나왔고요. 2층 면적이 19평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1층에도 방이 하나 있고 2층에도 3개의 방이 있는데요. 그 3개의 방도 작지 않았어요. 근데 오픈형 거실로 만들면 훨씬 더 개방감이 좋을 텐데, 위쪽에도 좀 저쪽 공간에도 방이 하나 있고 저 안쪽 제가 서 있는 위치까지 해서 방이 있다 보니까 조금 그래도 더 개방감이 좋게 하기 위해서 이 남는 공간에 이렇게 오픈형 거실로 만들어 놨네요. 그리고 현재 각 방, 거실 해서 모두 5대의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 창은 독일 레아우 제품인데요. 유리는 32T 더블 로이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계단만 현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원하시면 앞쪽에 일정 부분은 데크를 이렇게 설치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1층 바닥 면적이 21평밖에 안 되는데 또 안쪽에 큰 방도 하나 있는데 답답하거나 그렇게 보이진 않습니다. 이 방 사이즈는 제가 자막으로 표시를 해드리겠지만 성인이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크기고요. 다리가 불편하신 부모님이나 어린 아이가 있다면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오른쪽에는 주방이 있습니다. 현재는 식탁은 없는데요. 여기 식탁 등이 이렇게 있어서 이 자리 공간을 방도 하나 빼고 현관에서 들어오면 바로 주방으로 보일 수 있는 공간을 이런 가벽을 하나 세워서 놓으니까 훨씬 더 깔끔해 보이네요. 여기는 6인용 식탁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이 앞쪽에 4인용 식탁을 이렇게 하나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주방에는 지금 스탠드 냉장고 자리는 하나처럼 보이는데 요 칸막이만 없을 뿐이지 옆쪽에 보면 이쪽에는 더 큰 냉장고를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냉장고 자리 두 대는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싱크대는 상부는 화이트 톤이고요. 하부장은 갈색 계열로 되어 있고 NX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방에도 이 시스템 창이 양쪽으로 열 수 있는 창이네요. 이건 틸트 기능도 되고 양쪽으로도 다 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도 다 열 수 있는 창이 있고요. 이것도 그래서 양쪽으로 다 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3구짜리 전기 레인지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쪽에는 이 다용도실인데요. 여기도 이 3연동 중문으로 만들어 놨네요. 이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다용도실 겸 세탁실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현재는 여기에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저 수도도 이렇게 빼놨는데 안쪽에 보시면 이 가스 배관도 이렇게 하나 빼놨습니다. 요거를 보조 주방으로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그러면 여기다 보조 주방을 만들고 개수대를 하나 놓고 이쪽에는 가스레인지를 설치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뭐 냄새나는 음식 같은 거는 여기서 구우시면 이쪽에 이렇게 큰 환기창이 있으니까요. 보조 주방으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보조 주방도 사용하고 이 한쪽에는 세탁기를 놓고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썩 넓은 크기는 아닌데요. 이거는 활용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활용도가 다르겠네요. 그리고 1층에 이 게스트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변기랑 세면대 정도 있는데요. 간단하게 씻을 수 있는 호수까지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샤워기까지. 넉넉한 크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급할 때는 샤워도 할 수 있을 정도의 그 정도 크기의 게스트 화장실입니다. 세 개의 방이 있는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계단 폭을 제가 재보니까 굉장히 올라가기 편했습니다. 이 높이가 17cm 그 정도 됐고, 이 계단 폭은 30cm 정도가 돼서 올라가기는 굉장히 편한 높이였습니다.
2층에 올라오시면 정면에 정사각형 방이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이 방도 3m 정도 되니까요. 성인 혼자서 혹은 어린 아이가 있다면 싱글 침대와 뭐 책상 정도 놓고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2층 메인 화장실이겠죠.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공용 화장실인데요. 여기는 샤워 부스 문까지 미닫이로 되어 있는데요. 샤워 부스 문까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도 잘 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은 보이지 않는데 이 제품 자체가 여기 턱이 있어서 샴푸라든지 뭐 바디용품을 여기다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환기창이 있어서 환기도 아주 잘 될 것 같네요. 그리고 거기 중간에 이제 부부가 사용할 수 있는 안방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 안방 안에는 안쪽에 보시면 이 드레스룸과 화장실이 같이 있죠. 그리고 제가 밑에서 설명드렸지만 이 위에 올라오시면 앞집에 막히질 않습니다. 그래서 저 안쪽이 한강인데요. 저 한강은 현재 보이진 않지만 뒤쪽에는 심학산이고 앞쪽에는 물이 흐르는 풍수지리적으로 좋은 위치에 앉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안방에 있는 화장실인데요. 이 안방에 있는 화장실도 안방 화장실 치고는 작지 않았습니다. 거실 화장실이랑 거의 비슷해 보입니다. 여기도 샤워 부스 문까지 이렇게 달려 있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도 잘 되어 있습니다. 거실 화장실이랑 거의 비슷해 보입니다. 뭐 세안용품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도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남향으로 앉아 있어서 겨울에도 그렇게 춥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는데요. 미닫이 문을 열면 이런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제가 이 사이즈는 자막으로 표시를 하겠지만 이 정도 사이즈면 뭐 계절 옷은 충분히 보관하고도 남고요. 뭐 옷이 적으신 분들은 여기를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걸 쭉 피면 한 10자 가까이 될 것 같고, 부족하면 이 안쪽에 서랍장 정도, 그 정도만 놓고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집은 그걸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요. 다락방, 제가 다락에 올라가서 설명드리겠지만 다락도 굉장히 큰 방이 있습니다. 층고도 높고 그 방을 활용해서 뭐 넓은 드레스룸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2층에서 내려다본 거실도 이렇게 보이고, 그리고 이제 이 끝쪽에 또 제일 작은 방이랑 비슷한 크기의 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방도 앞에 막힘도 없고 이 방도 뭐 성인 혼자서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크기예요. 그리고 이 집은 각 방, 거실, 온도 조절기가 각각 다 있었습니다.
그리고 2층에 발코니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는 한 평 반, 두 평은 약간 안 돼 보이고요. 이 정도 크기의 발코니 공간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 앞집이 오히려 높지 않은 높이지만 앞집이 있어서 훨씬 더 아늑한 기분이 들죠. 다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도 인터폰도 잘 되어 있네요. 다락에 올라오시면 이 정면에도 하나의 문이 보이는데요. 여기는 보일러실 겸 창고입니다. 이 정도면 꽤 넉넉한 크기의 실내 창고죠. 단독주택은 계절 품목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안 쓰는 용품 같은 걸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보일러가 이렇게 한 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뭐 프리랜서에 있는 분들은 이 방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 이 집에 있는 4개의 방들보다 훨씬 더 큰 사이즈였고요. 층고는 제가 재보니까 이쪽은 2m가 훌쩍 넘었고, 제일 낮은 쪽이 저쪽 벽이었는데요. 저기도 178인가 이렇게 나왔었어요. 그리고 현재는 문은 별도의 문은 없는데 여기 위에 가벽을 세우시고 이쪽에다가 출입문을 별도로 하나 만드시면 여기도 온전히 사용할 수 있는 방이 하나 나옵니다. 여기는 이렇게 넓은 방이 있어서 뭐 작업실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층고가 낮은 데가 없어서 사용하시는 대로 원하는 대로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3층에는 한 3평 반 정도 되는 이 정도 크기의 이런 베란다 공간이 있죠. 여기는 뭐 식사 후에 차 한잔 할 수 있는 공간, 그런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파주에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했는데요. 아늑한 느낌이 나는 그런 단독주택이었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행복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